안녕하세요. 네, BJ 구지입니다. 네, 오늘은 이 마가레트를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뭐 할 거냐? 이 마가레트로 맛있게 먹는 법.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마가레트를 30초 뭐 30초 뭐 몇 초만 돌리면 막 맛있다고 했는데 한번 저는 10초? 아니면 그 정도로 한 다음에 그다음에 한 개는 그거 한 개는 일단은 한 개는 이렇게 부시고 잘게 잘게 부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잘게 잘게 부시고 하나는 그냥 냅두고 또 하나는 전자레인지에 그거 전자레인지에 하고 오겠습니다. 자, 대표 왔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뜨거우니까 살짝 뜨거우니까 이거 바로 뭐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진짜 맛있네. 오, 짱 맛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오늘 잘게 부신 걸 먹어볼게요. 이렇게 개봉을 하고 먹어볼게요. 나쁘진 않네. 자, 그러면 세 번째. 자, 그냥 새거. 이거는 잘게 부순 거랑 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당연히 뭐 이거에 잘게 부신 거니까. 뭔가 색다른 맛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맛있긴 하네요. 1위는 요거, 2는 둘 다. 짜게 부신 거랑 그냥 원상복귀 한 게 아니라 그냥 처음 새 거. 자, 그러면 이거 아직 온도가 남아있는데 더 먹어보도록 하죠.
제가 돌려봤는데 15초가 제일 적당하더라고요. 그러면 15초를 하고 무슨 맛일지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일단이 아니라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번에도 새로운 영상과 함께 만나도록 해요. 이만.